그러면 여러분, 이제 제가, 어, 이, 음, 엘라스틱 헤어타이를 이용해서, 어, 여름철에 머리를 예쁘게 묶는 법을 한번, 어, 소개해 봐 드릴게요. 음, 음, 포인트는, 음, 이 엘라스틱 헤어타이를 아이템의 포인트는 머리에 스트레스를 주지 않으면서, 어, 머리를 잡아당기지 않고 그리고 내추럴한, 음, 내추럴하게 연출할 수 있다는 점이, 어, 이 엘라스틱 헤어타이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첫 번째로, 음, 그 보통, 어, 뭐 이렇게 위로 묶는 스타일이 있고 아주 그냥 편하게 수시로 이제 낮게 묶는 스타일이 있는데, 첫 번째는 한번 낮게 한번, 음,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명 그 되게 내추럴한, 음, 머리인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음, 근데 또 이 머리를 하려다 보니까 <laughs> 생각이 난 에피소드가 있는데, 제가, 어, 그 대학교 신입생 때 막 이제 친구랑 이제 전공서적을 끼고 이제 막 캠퍼스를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뒤에서 누가 막 이렇게 등을 두드리면서 저기요, 이렇게 다급하게 <laughs> 저를 부르셔가지고 머리 그러시는 거예요. 머리. 그래서 네, 머리 왜요? 그랬더니 머리 어떻게 묶으신 건지 궁금하다고. 그래서 제가 또 그때부터 이제, 어, 한 오지랖을 <laughs> 했기 때문에 뭐 막 이제 서서 이렇게 막 머리는 이렇게 하시고요, 뭐 머리를 이렇게 빼시고요, 이렇게 알려드렸던 <laughs> 그런 에피소드가 좀 있, 있, 생각이 나네요. 음, 그래서 엘라스틱 헤어타이로, 어, 여름에 머리 묶는 법 첫 번째, 낮게 내추럴하게 묶는 법 지금부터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엘라스틱 헤어타이는 이렇게 저희가, 어, 저희 사이트에서 구성을 해서 판매, 판매도 하고 있어요. 근데, 음, 시즌별로 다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셨을 때는 이런 제품들이 없을 수도 있, 있다는 점, 음, 참고해 주시고, 다양한 패턴과 다양한 컬러의 그런 헤어타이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냥 solid tie, 한, 하나의 단색깔 타이로, 음, 한번 머리를 한번 묶어볼게요. 그래서, 어, 엘라스틱 헤어타이로 머리를 묶으실 때는 이렇게 제가 전에 이제 모자 쓰는 법 영상에서도 <laughs> 강조했던 것이 있는데, 항상, 음, 머리에 이제 약간 에어를 넣는 것, 음, 그래야 더 내추럴하고 너무 팍 가라앉지 않는다는 점, 음, 항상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즘 마, 머리가 좀 많이 길었어요. 제가 평상시 머리보다. 그래서 너무 무겁고 덥고 그래서 이제 조만간 커트를 할 <laughs> 예정인데, 어, 그래서 보시면 일단 앞머리는 이제 있는 머리이기 때문에 그냥 놓고 머리를 이제 잡습니다. 음, 잡으시고, 어, 낮게 묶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요 옆에 머리들을 그냥 정말 그냥 내추럴하게 빼주세요. 음, 빼주시고, 자, 헤어타이를 이렇게 손에 하신 다음에 어, 이렇게 뒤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묶으시고 살짝 이렇게. 그런 다음에 뒤, 이게 포인트인데 머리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조금씩 빼주시는 거, 그게 중요해요. 음. 보이시나요? 네네네. 그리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헤어타이의 꼬리 부분이 위로 가면, 위로 올라가게 하시면은 이게 별거 아닌데 경쾌해 보이고, 음, 발랄해 보이는 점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빠르게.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한 번, 두 번 정도만 하고 위에 꼬리를 이렇게 하신 다음에 살짝살짝 머리를 빼주시는 거예요. 네. 아, 네. <laughs> 이렇게 돼서 일명 되게, 어, 내추럴한 <laughs> 어, 스타일입니다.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이때 포인트는 요 옆머리를 다 뒤로 보내거나 하시면, 어, 오히려 더 그 이 이렇게 다 보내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옆에, 음, 항상 그냥 자연스럽게 내려두시는 스타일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가 뭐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빠져도, 음, 그냥 내추럴한 <laughs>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두 번째, 어, 첫 번째 머리 보여드렸고, 그리고 마지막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살짝살짝 머리 이렇게 빼주시는 거, 어, 너무 딱 붙지 않게, 음, 이렇게 하고, 어, 항상 <laughs> 느끼는 건데 시연할 때가 이게 마음을 먹고 <laughs> 시연을 해드릴 때가 좀 예쁘게 안 나오는 점, 어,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높게 포니테일로 묶는 방법 with elastic hairtie.